아베 신조씨, 대마도 내놔요. 아, 독도 가지고 생떼 쓰길래 말려버렸잖아요. 그러고 보니까 아베 신조 이 양반 이제 보니까 엄청 똑똑한 사람이었네요. 아니, 독도 가지고 사실을 호도해버리니까 대마도 찾아올 생각도 못하고 살았잖아요. 페페TV. 대한민국을 대표하는 시사 경제 채널 페페TV에서 알려드립니다. 계속되는 No Japan 운동으로 대마도가 끝을 모르는 대한민국 국민들의 여행 불매로 2차 위기를 맞이하게 되었습니다. 결국 일본 정부 아베 신조 일본 총리에게 죽겠으면이다, 도와주세요 라는 SOS를 치게 되었고 결국 추경 예산을 편성하게 되었습니다. 대마도 불매할 때 그래봤자 일본에서 신경도 안 쓴다, 타격도 없다 라고 하시던 분들 많으시죠? 분명히 타격 있습니다. 오죽하면 아베 신조가 나라 돈 없어서 소비세 올리고 건강보험료 올리는 마당에 추경까지 하겠어요. 근데 대마도는 원래 우리 땅입니다. 이거 이제 우리가 찾아와야겠습니다. 페페TV야, 이번에는 뭔 생떼를 또 쓸려 그러냐. 대마도가 무슨 우리 땅이었다 그래. 제가 근거 없이 생떼 쓰고 그런 유튜버 아닙니다. 지금부터 대마도의 2차 위기와 이곳이 왜 우리나라 땅이고 되찾아와야 하는지에 대해 이 모든 사실들을 보다 심층적으로 분석해 시청자 여러분의 시사, 경제, 상식에 격을 높여드리는 팩트 맛집 팩트 폭격기 페페TV에서 팩트로 제대로 털어드리겠습니다. 한 번도 안 본 사람은 있지만 한 번만 본 사람은 없다는 단 하나의 채널
페페TV 팩트 체크.
한국인들의 일본 여행 보이콧으로 일본 지자체들이 직격탄을 맞고 있는데요. 다급해진 일본 정부가 대마도 지원을 위한 추경 예산 편성을 추진하고 있다는 보도가 나왔습니다. 한일 관계 악화로 관광객이 격감한 대마도에 일본 정부가 추가 경정 예산을 편성 지원에 나서기로 했습니다. 일본 정부는 각료회의에서 의결하는 추가 경정 예산안에 특정 시장에서 관광객 비율이 높은 관광지를 대상으로 폭넓은 국가나 지역에서 관광객을 유치한다는 내용을 포함하기로 했습니다. 즉 한국 관광객 의존도가 높은 지역인 대마도를 지원하겠다는 것입니다. 이렇게 큰 타격을 입은 대마도가 중앙정부의 지원을 요청하면서 일본 정부는 지역경제가 겪는 어려움을 극복하도록 여행객 유치 사업비를 2019 회계연도 일본 관광청과 내각부에서 각각 우리 돈으로 약 27억 원에서 32억 원을 예산에 반영할 계획입니다. 아사히신문에서는 이례적인 부양책이라고 설명했습니다. 그도 그럴 것이 대마도 관광객의 약 80%는 한국인입니다. 하지만 대마도행 여행객 승객은 작년 동기 대비 95%나 감소했습니다. 따라서 우리나라 여행 거부 운동에 따른 충격이 그만큼 큰 것이라는 분석인데요. 아니, 아베 신조씨 생각이 있어요, 없어요? 거기 예산 편성하면 한국인들이 거기 갈 것 같아요?
근데 이제 대마도 가야 할 수도 있습니다. 여기 원래 우리나라 땅이기 때문입니다. 불법 점거하고 있는 일본으로부터 우리가 찾아와서 아끼고 보호해야 할 소중한 우리 영토입니다. 증거 있냐고요? 저 팩트 맛집 팩트 폭격기 페페TV입니다. 대마도는 한국 땅이라는 강력한 증거 사방팔방에 널려 있습니다. 대마도는 한국 땅임을 천명할 근거는 독도는 일본 땅이라고 억지를 부리는 것보다 비교할 수 없을 정도로 수두룩합니다. 일단 대마도는 부산에서 최단 거리가 49.5km로 일본의 후쿠오카보다 훨씬 가깝습니다. 잃어버린 우리 땅 대마도는 경상도, 분명히 한국 땅입니다. 1822년 편찬된 경상도읍지를 비롯해 삼국접양지도, 조선팔도 지도 원본 등은 대마도가 부산 동래부의 부속 도서로서 지리적, 역사적, 문헌상으로 우리 땅임을 분명히 명시하고 있습니다. 1592년 도요토미 히데요시의 명령으로 일본인 국기가 제작한 조선팔도 총도에 울릉도와 독도가 그려져 있고 대마도가 경상도에 속한 것으로 그려져 있습니다. 또한 1830년 일본에서 만든 조선국도에도 울릉도, 독도, 대마도가 조선 영토로 그려져 있습니다. 그런데 일본은 스페인, 영국 등 서구 근대 세력들의 해양 영토 약탈 시기인 임진년과 식민지 시기에 연이어 한국의 불행한 소용돌이를 이용해 대마도를 슬그머니 도둑질한 후 1871년에 일방적으로 이스하라현으로, 그 이후 1876년에는 나가사키현에 편입한 후 아예 자기들 영토로 삼아 오늘에 이르고 있습니다. 독도는 역사적으로 신라 때 이사부 장군이 점령, 접수했고 일본 메이지 때 태정 관지령에서도 독도는 일본 영토가 아님을 인정했다는 사실을 일본도 잘 알고 있습니다. 세종대왕이 선언한 것을 실록에서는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대마도는 본시 우리 땅이다. 대마도란 지명은 만과 마주보는 땅이라 하여 우리 선조는 대마도라 명명했던 것입니다. 역사적으로 조선 조정은 어떤 형태로든 일본에 대마도를 넘겨준 일이 없습니다. 세종대왕은 이종무로 하여금 대마도에서 해적질하며 살고 있는 왜구를 토벌하고 확실하게 한국령 경상도에 예속시켰습니다. 백두산은 머리고 대관령은 척추며 영남의 대마와 호남의 탐라가 양발로 삼는다. 이 글귀는 1750년대 제작된 해동 지도에 있는 글귀입니다. 이렇게 대마도는 우리 땅이고 우리 민족의 한쪽 다리인 것입니다. 대마도 반환 문제는 대한민국의 숙원 과제입니다. 대마도를 우리 땅으로 회복하는 문제에 있어 국제 관례의 관점에서 아무런 제약이 없습니다. 왜냐하면 1862년에 미국의 영토가 된 일본 남부 오가사와라 군도를 일본이 미국으로부터 일본 영토로서 인정받고 반환받았던 이러한 국제적 사례가 있기 때문입니다. 그것은 대마도 반환에 있어 결정적인 역할을 하게 될 것입니다.
그때 일본이 내놓은 하야시 시에이의 삼국 접양지도 프랑스어판이 그 근거입니다. 미국이 오가사와라 군도가 일본 영토임이 맞다고 판단하게 한 그 지도에 오가사와라가 일본 영토로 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미국의 영토인 일본 남부 오가사와라 군도가 이 지도에 일본 영토라고 표기되어 있었기에 미국은 아무 말도 못하고 이 미국 영토를 일본에 반환했던 것입니다. 그런데 바로 이 지도에 독도와 대마도가 분명히 한국 영토로 표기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이거 대박 사건입니다. 일본이 미국 땅 뺏어올 때 쓴 지도에 대마도가 한국 땅이라고 표기되어 있는 겁니다. 이에 준하는 증거는 또 발견되었습니다. 지리학자로 영국의 J.H. 커너시가 1790년에 작성한 일본과 한국이라는 지도에서 울릉도와 독도뿐만 아니라 대마도도 한국 영토로 그려져 있는 사실이 발견되었습니다. 이 지도에서 대마도가 Strait of Korea로 표기되어 있고 특히 독도와 울릉도, 대마도의 관할 국가를 표기하는 지도 바탕 색깔을 한국 본토와 같은 황색으로 나타내 이들 섬이 한국령이라는 사실을 한눈에 알아볼 수 있게 명확하게 표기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일본이 이 대마도를 자기들 멋대로 일본 영토로 편입시켜 버렸습니다. 우리는 일본이 훔쳐간 우리 땅 대마도를 되찾아와야 합니다. 일본은 이러한 사실이 부각되는 것을 차단하기 위해 독도 시비를 계속하면서 사실을 호도하고 있는 겁니다. 대마도는 명백한 한국 영토입니다. 부산에서 대마도까지 49km, 일본 후쿠오카에서는 139km입니다. 이 대마도에는 고대로부터 한국인이 건너가 살았습니다. 이런 명백한 증거들을 두고도 우리는 독도 시비에 말려들고 대마도를 일본 땅으로 여기면서 살고 있는 것입니다. 도둑질한 대마도를 두고 식민지 시대를 거치면서 대마도는 일본 땅이라고 한국인뿐만 아니라 그들 후손 자신들에게도 세뇌당했던 것입니다. 독도는 우리 땅이라는 노래도 잘못된 노래입니다. 그 노래에 보면 하와이는 미국 땅, 대마도는 일본 땅이라고 명시되어 있습니다. 사람들에게 대마도가 일본 땅이라고 세뇌시킨 매국 노래입니다. 제주도, 울릉도, 독도, 대마도 모두 우리 대한민국의 영토입니다. 이승만 초대 대통령은 1948년 8월 15일 대한민국 정부 수립을 선포하고 불과 사흘 후 8월 18일 역사의 진실은 어쩔 수 없다. 대마도는 우리 땅이므로 일본은 속히 반환하라 라고 천명했습니다. 6.25 직전까지 3년 동안 60여 차례나 요구했습니다. 이승만 초대 대통령이 대한민국 건국 후 가진 첫 연두 기자회견에서 대일 배상 청구는 임진왜란 때부터 기산되어야 한다고 한 데에는 그만한 이유가 있습니다. 대마도는 오래전부터 우리나라의 조공을 바친 우리 땅이었습니다.
임진왜란을 일으킨 일본이 그 땅을 무력 강점했지만 포츠담 선언에서 불법으로 소유한 영토를 반환하겠다고 했기 때문에 우리에게 무조건 돌려줘야 합니다. 심지어 이승만 대통령은 350년 전 일본인들이 그 섬에 침입해왔고 도민들은 민병을 일으켜 일본인과 싸웠다며 그 역사적 증거는 도민들이 이를 기념하기 위해 대마도 여러 곳에 건립했던 비석을 일본인들이 뽑아다가 도쿄 박물관에 갖다 둔 것으로도 충분히 증명되는 사실입니다. 하지만 일본은 대마도를 넘겨주기는커녕 독도를 노리고 있습니다. 대마도가 한국 영토라는 사실이 거론되는 것이 두려워 일본은 이것을 막기 위해 독도가 자기네 땅이라고 시비를 걸고 있는 것입니다. 일본은 역사학회, 고고학회 등으로 하여금 대마도에 관하여 왜곡된 논문들을 발표케 하면서 변명을 하고 있습니다. 쓰시마의 역사적 위치, 대마 문제 논문 등이 그 예입니다. 1950년 6.25가 발발하고 미국과 소련이 대립하자 일본은 이때다 하고 미국에 읍소로비를 했고 1951년 미국은 한국을 배제한 채 일본과 같이 전후처리협정인 샌프란시스코 협정을 체결해버렸습니다. 일본은 한국의 독립을 인정하고 제주도, 거문도, 울릉도를 비롯한 도서는 한국의 모든 권리와 소유권 및 청구권을 포기한다. 이 샌프란시스코 협정에서 미국은 독도와 대마도에 대해 영토 속국을 명백하지 않고 빼버린 것입니다. 이승만 대통령은 이에 불복하고 우선 평화선 선포를 통해 독도라도 어족 보호 명분을 들어 독도를 실효 지배할 수 있도록 조치하였습니다. 지난 2005년에 확인된 미국 국무부 외교문서에 따르면 1951년 4월 27일 한국 이승만 대통령은 대마도에 관해 다음과 같이 요구하고 있습니다. 한국은 일본이 대마도에 대한 모든 권리, 호치, 청구를 분명히 포기하고 그것을 한국에 돌려줄 것을 요청한다. 이렇듯 대마도는 우리 땅입니다. 이제 대마도가 일본 땅이라고 노래하는 일은 없어야겠습니다. 이 영상이 독도를 떠나서 대마도 반환운동의 초석이 되었으면 합니다. 우리가 못하면 먼 훗날 우리 후손들이라도 할 수 있는 계기가 될 수 있도록 전국민 모두가 다 이 사실을 잘 알고 널리 알려야 합니다. 이제 페페TV의 결론 듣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즐거운 라디오입니다. 오늘도 제 방송을 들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바쁘시겠지만 좋아요, 알람, 구독 한 번씩 꼭 부탁드립니다. 저에게 정말 큰 힘이 됩니다. 자, 오늘의 주제, 일본 완전히 무너진다. 올림픽 IOC, 일본 도쿄올림픽 IOC 취소해야 한다 발언, 일본 반응, 일본 아베 정부 정말 큰일 난 듯, 그리고 한 종교가 한국을 미국과 중국에게 버림받게 만든 현재 상황이라는 이 두 가지 주제로 여러분들과 이야기를 나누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목처럼 일본은 정말 이제 큰일 났습니다. IOC에 일본에 엄청난 파장을 불러일으킬 만한 발언을 한 사람이 있는데요. 그 내용 저와 함께 알아보시죠. 자, 신종 코, 19 제가 무슨 말씀 드리는지 아시죠? 이거 말하면은 바로 영상이 정지 먹거나 아예 올라가지가 않기 때문에 좀 이렇게 말씀드리는 점 양해 부탁드립니다. 심각한 사태 말입니다. 이 기세가 꺾이지 않는다면 7월에 열리는 이 2020 도쿄올림픽을 취소해야 한다는 목소리가 국제올림픽위원회 IOC 내부에서 결국 터져 나왔습니다. 자, 아베 총리가 이 도쿄올림픽 때문에 자국민을 땅에 못 내리게 하고 배 위에 가둬놓다가 결국 벌을 받게 생겼네요. 현재 도쿄올림픽 조직위원회는 멘탈이 붕괴된 상태인데요. 바로 이 발언을 한 사람 때문입니다. 취소 발언의 주인공은 현역 IOC 위원 가운데 가장 오랜 기간 재직 중인 딕 파운드라는 위원인데요. 이 파운드 위원은 26일 AP통신과의 단독 인터뷰에서 이 19 때문에 도쿄 올림픽을 치르기에 너무 위험하다면 도쿄 조직위와 IOC는 올림픽을 연기하거나 개최지를 바꾸는 것보다 대회를 취소할 가능성이 크다고 전망해버린 것입니다. 물론 이 파운드 위원의 이 한마디와 생각 자체가 올림픽 IOC의 목소리 전체를 대변하진 않는 것은 맞습니다만 이 딕 파운드 위원이란 사람의 이력을 보면 우선 참 대단해요. 이력을 좀 살펴보자면 1978년 IOC 위원이 된 이래 IOC 전체 집행위원 그리고 부위원장 등 여러 요직을 두루 거친 이 거물급 파운드 위원의 발언이라 무게감이 일본에게 있어선 적어도 남다르다는 것이죠. 이 파운드 위원은 도쿄올림픽 개막 두 달 전인 5월 말까진 대회 강행 또는 취소를 결정해야 할 것이라고 발언을 했는데요. 또 거기에 일본이 다시 한번 충격을 받는 이유는 도쿄올림픽의 규모에 비춰볼 때 대회 연기 가능성은 작게 봤다는 것입니다. 즉 일본 입장에서 취소되는 것보다는 현 사태를 직시하고 문제 해결을 위해 올림픽 자체가 취소되는 것보다는 그래도 연기가 나을 수 있는 상황인데요. 물론 연기하는 것 자체도 일본의 이미지 자체에 굉장히 타격이 크고 경제적 손실이 큰 것은 확실하지만 그래도 일본 아베 정부 입장에서는 취소보다야 훨씬 나은 선택지인 것은 분명하죠. 하지만 이 거물급 IOC 위원인 딕 파운드가 취소하면 취소했지 연기하진 않을 것이라고 얘기했고 이것이 현실화된다면 일본에겐 엄청나게 치명적일 수밖에 없습니다. 특히 이 올림픽 자체가 많은 나라와 각각 많은 나라들의 이 다른 계절 그리고 TV 중계 등 고려해야 할 상황이 너무 많죠. 때문에 단순히 올림픽을 미뤄서 10월에 열겠다고 쉽게 말할 수가 없는 겁니다. 네, 딕 파운드 선생님 참 굉장히 잘하고 계십니다. 생각해보면 이 딕 파운드 선생님의 발언이 다 맞아요. 우선 4년마다 열리는 올림픽이 TV 중계, 광고, 올림픽 시즌에 맞춰 조정된 이 종목별 대회 일정 등이 하나로 묶인 패키지라고 볼 때 개최 시기를 쉽게 바꿀 수 없다는 것이죠.
그 시기에 예정되어 있던 TV 프로나 계획이 세계적으로 모두 깨진다는 이야기입니다. 자, 미국만 봐도 엄청나게 짜증내고 있어요. 당장 미국 방송사는 이 미국 프로풋볼 NFL과 미국 프로농구 NBA 시즌 개막, 그리고 미국 프로야구 MLB 포스트 시즌 등이 겹치는 이 10월에 올림픽을 중계하는 것에 대해서 난색을 표할 거예요. 당장 올림픽보다 이 NFL이나 NBA 시청률이 미국 내에서는 적어도 훨씬 좋을 거란 말이죠. 근데 그 시기에 이 방사능 도쿄올림픽을 중계하면서 손해를 봐야 한다고 하면 누가 좋아할까요? 거기에 개최지 변경도 사실상 어렵습니다. 우선 현 상황에서 이 콩 19 때문에 세계에 안전한 곳이 과연 얼마나 존재할까라는 의문이 들고요. 그리고 존재한다고 하더라도 그 짧은 시일 내에 올림픽 시설 준비를 완비할 도시가 전 세계에 없고 불가능합니다. 그 많은 경기장을 도대체 어떻게 짓고 아무리 오래된 경기장을 보수를 한다고 하더라도 한계가 있는 게 현실이죠. 우선 이 IOC에서의 결정이 확정된 것은 아니지만 현재 일본 내부는 아수라장인 상태인데요. 도쿄올림픽이 열릴 즈음하여 이 도쿄올림픽 참가를 원하는 선수들이 자신할 수 있을 만큼 충분히 일본이 정말 안전한지, 일본 정부에 의해서 철저하게 그 상황이 통제되고 있는지에 대해서 검증을 하고 아니라면 취소될 확률이 굉장히 더 높아질 것입니다. 올림픽이 다가올수록 경비와 음식, 올림픽 선수촌, 이 호텔 등의 안전 수위를 높이고 언론 종사자들은 취재 준비를 하는 등 많은 일이 일어났는데요. 이 IOC가 도쿄올림픽을 현재 문제 때문에 예정대로 치를 수 없다고 판단한다면 취소를 택할 것이라고 딕파운드가 미래를 내다보는 만큼 일본의 도쿄올림픽이 제대로 그냥 박살나면서 작년부터 생각 없이 우리나라를 계속 공격하고 있는 이 일본 아베 정부의 닭똥 같은 눈물을 얼른 보고 싶네요. 자, 그리고 최근 우리나라의 상황이 정말 대내외적으로 많이 좋지 않습니다. 한국의 콩 이 19 확진자 수가 일본을 넘어서 중국 다음이 되어버렸습니다. 우선 정말 좀 안타깝고 현재 우리나라의 상황이 매우 좋지 않은데요. 우선 미국 질병통제예방센터 CDC는 한국에 대한 여행경보를 3단계로 격상하면서 불필요한 여행을 자제하라고 경고했습니다. 그리고 사실상 중국에게도 우리나라가 현재 팽당했죠. 입국 금지 당한 상황인데요. 중국에선 비행기를 타고 중국에 입국한 한국인을 현재 강제 격리하고 있습니다. 중앙방역대책본부는 25일 이날 오후 4시 기준 이 콩 확진자가 전날보다 144명 늘어 977명으로 집계됐다고 발표했는데요. 오늘 아침에는 1100명 넘어섰고 이제 1200명 수준이죠. 이렇게 되면서 한국의 이 확진자는 크루즈선에서 환자가 대거 발생한 일본을 현재 추월해 버렸고요. 현재 일본의 확진자 수는 크루즈선에서 감염된 이 691명을 포함해 850명이고 중국의 확진자는 이날 0시 기준 77,658명입니다.
우선 우리나라가 지금 전 세계적으로 이슈가 되고 있는데요. 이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미 CDC는 24일 한국 관련 여행경보를 2단계에서 3단계로 올렸어요. 이 CDC 여행경보는 1단계 일반적 주의, 2단계 각별한 주의, 그리고 3단계 불필요한 여행 자제로 나뉘는데 한국을 최고 위험 등급에 올려버린 것입니다. 뭐 택시를 동양인이 탄다고 하면 외국에서도 이제 받아주지도 않고 그냥 보지도 않고 그냥 가버린다고 하는데요. 그만큼 현재 우리나라, 중국, 일본에 대한 혐오성 이미지는 날이 가면 갈수록 더 커지고 있습니다. 현재 CDC의 이 3단계 국가는 중국과 한국이며 일본은 2단계인 상태이고요. 유럽에서도 비슷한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프랑스 정부도 25일 한국 여행 경보를 기존 1단계 정상에서 3단계 여행 자제로 격상했습니다. 또 중국 산둥성 웨이하이시 공항 당국은 25일 오전 10시 50분 도착한 이 한국발 항공기에 탑승했던 승객 전원을 강제 격리했고, 이 항공기엔 한국인 19명, 중국인 143명, 기타 국적 4명이 탑승했는데요. 이 웨이하이시 한국 당국은 이 승객 전원을 대상으로 검역 절차를 진행하고 시내 호텔에 14일간 강제 격리할 방침이라고 밝힌 상태입니다. 그리고 제일 문제가 되는 것은 현재 미국의 태도입니다. 아까 말씀드렸듯이 이 미국 CDC가 우리나라 한국에 대한 여행 장벽을 최고 수위 3단계로 올린 가운데 이 한국의 코흥은 여러 위험 수위가 중국과 동급으로 격상되면서 자칫하면 미국이 한국 여행 금지, 거기에 더해서 한국발 입국 금지 같은 이 초강경 조치를 발동할 수도 있기 때문인데요. 특히 한국의 이 한 종교가 한국을 완전히 무너뜨렸다는 외신들의 평가가 나오고 있어요. 바로 새로운 하늘 땅 천지 때문인데요. 이거 다 유튜브 정지 각이어가지고 제가 이거 말을 못하겠어요. 이런 정보를 좀 자세하게 드려야 되는데 말이 섞이기만 하면은 그냥 노출도 안 되고 영상을 정지를 시켜버리니까 제가 좀 우회적인 표현을 지속적으로 하더라도 듣기 좀 불편하시겠지만 양해를 부탁드립니다. 어찌되었건 이 정부가 새로운 천지 21만 명의 명단을 확보하면서 전수조사에 나섰고, 또 경기도 같은 경우는 이재명 도지사가 일부 새로운 천지 이 예배당을 강제로 뚫고 들어가서 조사를 하고 방역 작업을 하고 있는데요. 그런데 문제는 이 교도들이 정말 문제인 게 이 문제에 대해서 심각하게 생각하기보다는 교주부터가 이게 마귀가 원인이다라는 정말 이 시국에 말도 안 되는 발언을 하면서 또 교도들을 더 결집시키려는 모습을 보여 정말 안타까운데요. 걸려서 본인이 죽어야 저런 말 못하죠. 저는 할 수 있습니다. 이만희 영생 불가, 부활 불가, 새로운 천지 교도분들이 정부의 철저한 통제하에 더 이상 본인들을 욕먹이지 말고 더 이상 지역사회로 현 사태가 더욱더 악화되지 않게 확산되지 않도록 이미 늦었지만 더 늦고 심각해지기 전에 지켜주길 바라며 이만 방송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